요한복음 6장 35절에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생명을 주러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다 그래요. 죽은 종교가 아니에요. 실컷 믿어봐야, 실컷 고생하고 열심히 봉사해봐야 마지막 죽음으로 끝나는 그런 죽은 종교가 아니고, 예수 믿으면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고 죽을 사람이 영원히 사는 생명의 종교. 예수님은 그 생명을 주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를 생명의 종교다 그래요. 여러분, 세상 천지의 그 어떤 철학자, 성인, 군자, 이 세상 역사상, 아니 미래에도 안 죽은 사람 봤어요? 안 죽을 사람 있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는 사람 봤어요? 없습니다. 딱 한 분, 예수님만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생명을 온 인류에게 주시고 영생을 허락하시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고 실제 증거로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에게 산 열매로, 부활의 첫 열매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다 그래요. 자, 여러분, 예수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이 생명을 얻은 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었고 이미 영생을 소유하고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까지 이 땅에서 조금 잘 살고 오래 살고 건강하고 출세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한 죽느냐 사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게 있겠어요? 예수님은 바로 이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직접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나를 따라오면, 나를 믿으면 마지막 영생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걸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사는 사람들이요.
죽음과는 상관이 없는 사람, 이미 영생을 소유하고 이 죽음 너머에 있는 부활을 내다보며 소망 가운데 사는 사람, 이게 부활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죽음이라는 문제에 대한 해결이 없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든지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 불쌍한 사람, 실패한 사람, 죽음이라는 문제에 대한 올바른 해답을 가지고 살지 못한다면 지금까지 진행하는 모든 일은 다 쓸데없는 일이에요. 헛수고. 저는 어느 책에서 아주 충격적인 간증을 들은 글을 봤어요. 그분은 젊은 나이에 머리가 좋아서 미국에 유학을 가서 학위를 받아서 공부를 많이 해서 고국에 돌아와서 대기업에 취직을 해서 중책을 맡아 정말 중역으로 대단한 그 회사의 일꾼으로 젊은 실업가입니다. 해외에 1년이면 3분의 1을 출장을 가면서 그 회사를 성장시키고 그 회사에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실업가들이 가장 미래에 촉망스러운 유능한 미래의 희망이 있는 훌륭한 사람이라고 많은 사람이 칭찬을 했어요. 그는 사랑도 얻어서 결혼을 했습니다. 자녀도 얻었습니다. 장래가 촉망되어 대단한 실력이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출세했습니다. 돈도 얻었습니다. 명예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느 날 해외에 갔다 왔는데 감기가 걸렸어요. 오랜만에 너무 바빠서 병원도 한번 못 다녔는데 병원을 갔어요. 진찰을 받아보니까 급성 간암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가 앞으로 2개월밖에 못 산다는 사형 선고를 내렸어요. 그분이 마지막 고백한 거예요. 내게 이런 시간이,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 줄 내가 알았더라면 내가 지난 날을 이렇게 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일이 내게 닥칠 줄 알았다면 내가 지난 날을 그렇게 살지는 않았을 텐데 후회하면서 그때 전도를 받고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받고 그는 그 간증을 쓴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 있을 줄을 몰랐습니까? 우리가 장례식에 가보면 수없이 다녀면서 그런 일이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했습니까?
나에게는 그런 일이 영원히 없다고 생각했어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요, 젊은 것이 문제가 아니고 누구나 다 한 번은 이 죽음이라는 문제에 직면할 텐데, 남의 일이 아니라 나에게도 올 텐데 어찌 그것을 모르고 그렇게 살았습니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죽음의 문제인데, 여러분, 죽음의 문제만 해결해 버리면 그 세상에 어떤 것도 모든 것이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근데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제 아무리 출세하고 돈 벌고 건강하고 명예 얻고 그 모든 것이 다 헛수고예요. 여기 앉으신 여러분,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은 다 죄의 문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무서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무엇에 관심을 갖느냐? 여러분은 지금 삶 속에서 무엇에 관심을 갖습니까? 관심의 초점을 어디에 두고 사는가 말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생명에다가 초점을 맞춥니다. 사람이 잘 살고 못 살고 성공하고 실패하고 뭐 명예스럽고 수치스럽고 그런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느냐 죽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사람은 다 욕망이 있어요. 생명으로 향하는 욕망이란 대단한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생명보다 더 큰 욕망이 있는 줄로 착각하며 사는 사람들이 많아. 사람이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고 생명보다 살고자 하는, 영원히 살고자 하는 그 욕망보다 더 큰 욕망이 어디 있겠어요? 욕망에는 버려야 할 욕망이 있고 가져야 할 욕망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생명보다 더 중요한 욕망은 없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할머니가 하도 시시때때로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그러니까 하도 그러니까 손자가 밥풀에다가 밀가루를 좀 묻혀가지고 할머니한테 드렸대요. 이것이 죽는 약이라고. 그랬더니 할머니가 이놈이, 이 나쁜 놈이 2달 동안을 말을 않고 살아. 나를 죽는 약을 줬다고. 그러니까 죽고 싶다 죽고 싶다 하는 건 살고 싶다는 욕망의 다른 말의 표현일 뿐이야. 그런 말에 속으면 안 돼. 사람은 시편의 말씀대로 영원을 사모하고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게 돼 있어요. 그게 인간의 가장 큰 욕망이에요. 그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아. 여러분 TV에도 보면 건강에 대한 문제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뭔 그렇게 식품도 많고, 왜 사람들이 시청률이 높아? 건강에 관심이 많아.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부활의 문제는 그냥 건강하게 오래 살고 장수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예. 생명의 문제예요. 생명의 문제. 내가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중요하지. 내가 조금 더 살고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소유하고 좀 부자로 살고 출세하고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영원히 죽느냐 영원히 사느냐 이건 스스로 선택해야 돼. 간혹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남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을 봐요. 예. 이 생명 문제보다 더 큰 것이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그 생명보다 세상적인 다른 욕망에 취해가지고 그렇게 사는 사람 많아요. 성경에도 보면 요한복음 11장 49절로 50절에 보면요, 대제사장 가야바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가야바는 가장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인 원흉, 앞잡이 노란 가장 원흉이에요, 원흉. 가야바가 당당하게 말하잖아요. 예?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예수 정도 한 사람 죽여서 편안하다면 그걸 선택해야지. 뭐 예수 하나 죽는 것이 그렇게 대수롭냐? 그래서 십자가 못 박으라고 넘겨줘 버립니다. 그 사람은 생명보다는 편안함을 선택한 사람. 우리가 빌라도라는 총독 알잖아요. 예수님을 재판한 총독. 그 빌라도 총독이 예수 한 분 죽여서라도 자기 지위를 유지하고 자기 명예를 좀 지키고 자기 정치적인 생명을 좀 유지하기 위해서 에라 모르겠다, 너희 마음대로 죽이려면 죽여라, 내 정치적인 생명 유지하면 되지 뭐, 내 명예가 더 중요하지. 자기 명예를, 그 욕망을 사람의 생명보다 더 중요시 여긴 사람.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라고 재판에 판결을 내려버려요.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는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초월하는 거예요. 기독교에 있어서는 이 생명 문제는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우선이에요, 우선. 그래서 기독교를 생명의 종교, 부활의 종교. 예. 여러분, 부활의 문제는 곧 죽음의 문제예요. 부활의 문제는 죽음에 대한 해답을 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죽음의 문제를 유일하게 답이 하나 딱, 예수 믿으면 부활하고 생명을 얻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버리는 거예요. 유명한 실존주의 철학자 하이데거는 이런 말을 했어요. 죽지 않겠다는 혹은 죽지 않으리라는 생각 때문에 인생은 불행하다. 사람은 죽게 되어 있는데 안 죽으려고 하고 또 안 죽을 것이라고 착각을 해서 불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죽음은 반드시 오는데 그 죽음이라는 게 끝이 아니다. 이걸 믿어야 돼요. 여러분, 죽음이라는 게 끝이 아니요. 반드시 죽게 되어 있는데 그 죽음 끝이 아니고 그 뒤에 영원한 세계, 천국이 있다. 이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에서 앙케이트 조사를 해봤어요. 교회를 다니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 1000명하고 교회를 안 다니고 예수를 안 믿는 불신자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어요. 이 세상 죽고 난 다음에 천국이 있다고 믿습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교회를 다니는 사람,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 1000명은 41.1% 정도가 예, 죽고 난 다음에 반드시 천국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 나머지는 교회를 천국과 관계없이 그냥 마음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 나 좀 돈 좀 벌고 교회 다녀서 마음 편안하게 뭔가 위로도 받고 장사도 잘 되고 건강도 좀 얻고 그러려고 나는 다니지, 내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사람들. 그 불신자들을 조사해봤더니 30%가 천국인지 뭐인지는 나 모르지만 죽고 난 다음에 이 세상보다 뭔가 좋은 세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30%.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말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우리가 여기 앉아서 예배드리고 예수 믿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사는 거, 우리가 믿는 믿음도 다 헛것이요. 뭐 하려고 여기에 나와서 예배 드리겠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 저 나가서 돈 벌지. 마음껏 죄짓고 그냥 향락 즐기다가 끝나버리지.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 세상 반드시 사람은 한 번은 죽게 되어 있는데 그 죽음이 끝이 아니고 그 너머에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다. 그걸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증거로 보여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 오른편에 있는 강도에게 네가 오늘 밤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세상의 죽음에 그게 끝이 아니요, 영원한 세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수없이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알지만 죽음의 위력이라는 것은 대단합니다. 내가 그동안 노력해서 소유하고 돈 벌고 부자 되고 가지고 있던 거, 예? 또 출세해서 명예 얻고 신분 얻고 이런 거 죽음 앞에는 다 소용없어요. 다 무너져 버려요. 이 죽음이라는 것은 세상 모든 거 다 무력하여 다 필요 없어. 그렇게 죽음이라는 게 위대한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안 죽을 사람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다 사람은 그 죽음 앞을 경험을 해야 돼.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증거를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실 때 울고불고 안 죽으려고 발버둥 친 게 아니요. 왜? 그 죽음 뒤에 부활의 영광을 내다보시면서 저 너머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시면서 그 죽음을 기쁨으로 맞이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성경은 여러분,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게 아니에요. 죽음을 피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죽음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죽음 뒤에 있는 영원한 부활의 세계, 천국을 내다보면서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성경은 이 죽음에 대한 해답을 부활로서 증명해 주셨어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힘있게 말씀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주님이, 예수님의 죽음이 내 죽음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임을 믿습니까? 그걸 주님은 묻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을 네가 믿느냐? 나는 부활이다. 내 부활이 너의 부활이다. 나를 따라오면 이렇게 산다. 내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너희의 모든 죄를 없애버리고 죄 문제를 해결하고 너희 대신 내가 죽어주었으니 이제는 죄에서 해방받았다. 의의 문제요. 부활은 우리를 의롭다 하는 증거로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고 영생을 주었다는 증거로 보여주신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정말 마지막 가서 죽음으로 끝나버린다면 기독교는 죽음의 종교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죽지 않는 것이 능사가 아니에요. 죽음을 생명의 단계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중요하죠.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 보면 계속해서 죄와 부활, 부활과 죄, 사망과 죄의 문제를 함께 취급합니다. 그것은 결국은 죄의 문제라는 거죠. 죄 때문에 죽음이 왔잖아요. 죄의 결과가 죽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직접 본을 보이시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러하여이다.
나는 주님이 그리스도시요 나의 구주이시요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래서 내 죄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님은 3일 만에 살아나셨으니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요 나는 영원한 영생을 얻은 줄로 나는 믿습니다. 마르다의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다. 내 부활이 너의 부활이다. 이 부활이라는 게 인간의 지식과 이성에 의해서 설명되는 게 아닙니다. 엄청난 역사적인 사건이요. 계시적 사건, 현실적인 사건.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사로가 자, 죽어서 무덤에 묻혀서 나흘이 지났습니다. 썩어서 냄새 나서 완전히 죽었어요. 예수님이 무덤 앞에 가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한마디 하니까 그 무덤 속에서 뚜벅뚜벅 걸어 나왔어요. 자, 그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가지고 얼마나 사셨겠어요? 그 나사로도 얼마 있다가 또 죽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몇 년 더 살고 죽을 자가 살아났고 불치의 병이 치료되었고 그 제가 조금 더 살고 싶은 욕망일 뿐이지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야 돼요. 죽음이라는 걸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언젠가 나에게 다가오는데 기쁨으로 맞이해서 그 죽음 뒤에 있는 영원한 세계, 영생의 나라, 천국을 내다보면서 주님이 증거로 보여주신 그 주님의 부활 신앙을 가져서 어떤 환난, 역경, 시험이 와도 죽음 앞에서도 예수의 부활의 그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